열왕기하 6장 24절로 7장 2절까지입니다. 열왕기하 6장 24절부터 7장 2절까지를 서로 교독으로 봉독합니다. 이후에 아람왕 벤하닷이 그의 온 군대를 모아 올라와서 사마리아를 에워싸니 아람 사람이 사마리아를 에워싸므로 성중이 크게 주려서 나귀머리 하나에 은 80세겔이요 비둘기 똥 4분의 1갑에 은 5세겔이라. 이스라엘 왕이 성 위로 지나갈 때에 한 여인이 외쳐 이르되 나의 주 왕이여 도우소서. 여호와께서 너를 돕지 아니하시면 내가 무엇으로 너를 도우랴? 타작마당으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포도주틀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하니라. 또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되 이 여인이 내게 이르기를 내 아들을 내놓으라. 우리가 오늘 먹고 내일은 내 아들을 먹자 하매 우리가 드디어 내 아들을 삶아 먹었더니 이튿날에 내가 그 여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내놓으라. 우리가 먹으리라 하나 그가 그의 아들을 숨겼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그 여인의 말을 듣고 자기 옷을 찢으니라. 그가 성 위로 지나갈 때 백성이 본즉 그의 속살에 굵은 베옷을 입었더라. 왕이 이르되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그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의의 벌을 내리시리라. 그때 엘리사가 그의 집에 앉아 있고 장로들이 그와 함께 앉아 있는데 왕이 자기 처소에서 사람을 보냈더니 그 사자가 이르기 전에 엘리사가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살인한 자의 아들이 내 머리를 베려고 사람을 보낸 것을 보느냐? 너희는 보다가 사자가 오거든 문을 닫고 문 안에 들이지 말라. 그의 주인의 발소리가 그의 뒤에 나지 아니하겠냐고 무리와 말을 할 때 그 사자가 그에게 이르니라. 왕이 이르되 이 재앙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왔으니 어찌 더 여호와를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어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하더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니라. 아멘. 계속 기적의 행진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이 기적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목적이 뭘까요? 사실은 우리는 기적에 포커스를 할 때가 많은데 그 목적 놓칠 때가 더러 있지요. 사실 하나님은 당신의 지극히 크신 사랑으로 인간, 나라를 다스립니다.
특히나 우리 신자들 삶 속에 구체적으로 개입을 하시죠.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신자들의 삶에 기적이 일어나는 것은 이거는 필요한 거죠. 충분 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적을 볼 때마다 그 이유를 하나님의 관점으로 한번 헤아려 봐야 돼요. 그래야 그 기적을 우리가 쉽게 함부로 이렇게 대하지는 않지요. 먼저는 불신자에게 믿음을 갖게 하기 위하여, 이게 목적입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신자에게 베푸시는 은혜 때문에 기적이 나타나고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증거하려고 신자를 깨우치기 위한 것이 가장 큰 목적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우리가 읽었는데 이 내용 여러 번 읽었고 설교도 많이 들으신 것 같아요. 본문 내용 요약하면 그런 겁니다. 아람 군대 포위당한 사마리아 성, 먹을 것 없어서 자식 잡아먹는 비참한 상황에 처했다. 이때 엘리사는 당시 사람으로서는 믿을 수 없는 예언을 하더라. 그리고 그 예언대로 하나님은 아람 군대를 처리하시고 경제가 회복되어지는 그 사건. 이 사건은 우상숭배로 타락한 북이스라엘을 깨우치기 위하여 하나님이 허락하신 기적이다. 그런데 기적이라고 다 같은 기적이 아니죠. 내가 믿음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기적을 베푸셨다면 이게 무슨 사인이냐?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영광, 우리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거잖아요. 어떤 뜻이죠? 예, 회개하라. 이 하나님의 신호거든요. 자, 내가 체험한 기적이 어떤 기적인가? 이것을 어제 말씀과 연결하면 영적 눈이 열려야, 하나님의 관점이 열려야 이게 제대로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런 맥락으로 한번 접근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어제 보았을 때에 아람 군대를 사마리아가 어떻게 해서 보냈습니까? 떡을 먹이고 마시게 하고 죽일 사람들을 살려서 돌려보냈잖아요. 아니, 그 전에 아람 군대 군대 장관 나아만의 문둥병을 고쳐줬습니다. 어제는 그 도단성 공격한 아람 군대를 눈 어둡게 해서 사마리아 성으로 데리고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포위를 하고 사로잡았습니다. 멸망시킬 수 있었죠. 그런데 엘리사의 권고를 듣고 이스라엘 왕이 살려보냈습니다. 원수 아람, 그들에게 계속 사랑을 베푸네요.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아람 군대가 다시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사마리아 성을 포위했습니다. 이걸 볼 때 하나님의 메시지가 뭐죠? 예, 이 아람 군대의 모습은 보편적 인간의 모습 아닙니까?
예수님이 10명의 문둥병자를 고쳤을 때 감사하기 위해서 돌아온 사람은 한 사람밖에 없었습니다. 그래도 돌아오지 않은 사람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왜? 은혜를 악으로 갚지는 않았잖아요. 우리가 이걸 보면 참 인간은 에덴에서부터 문제입니다. 아담과 하와가요, 자신 만드시고 생명의 공급자 되시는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말씀 어기고 선악과 따먹잖아요. 한마디로 하나님 주권에 대한 도전입니다. 하나님처럼 되겠다는 반역이죠. 이게 구약에만 그런 게 아니라 신약의 예수님 사건도 똑같아요. 십자가에 주님 못 박히는 고난 당할 때에 대부분의 제자들은 다 도망쳐버립니다. 예수님 버려두고. 근데 도망친 제자들은 그래도 괜찮은 편입니다. 왜? 가롯 유다는 은 30에 예수님을 팔아먹었습니다. 이게 뭐라고요? 가롯 유다의 문제가 아니고 인간들의 모습입니다. 이게 인간들의 보편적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뭐 보편적이라 이 말 쓰는 거는 예외가 있다 이 말 아닙니까? 자, 우리가 사람과 관계를 할 때요, 사람을 도와줍니다. 용서도 하고 은혜도 베풀고 그러잖아요. 그런 때의 문제는 뭐냐면 보상을 기대한다는 거죠. 내가 이렇게 해줬으니까 네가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내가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까지 했는데 너는 최소한 배신은 하지 말아야지. 그런데 이제 어떤 때는 이제 보상을 기대하잖아요. 고맙다는 말을 듣고 싶어 하고 뭔가 표현을 해주기를 기대하잖아요. 예. 안 될 때 마음이 얼마나 섭섭합니까? 어떤 사람은요, 배신 당할 거라면 아예 베풀지 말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죠. 자, 예수님은요, 자신 팔고 배신을 한 제자들, 그들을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다. 이게 이제 하나님의 사랑인데, 사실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람에 대한 원망, 야, 이거 보면요, 얼마나 오늘 본문이 무섭습니까? 여기 나귀 머리 하나에 은 80세겔. 사실 나귀 머리는요, 이거 얘기해야 되나요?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중국서는 <laughs> 땅 위에 가장 맛있는 고기가 이 나귀 고기라고 얼마나 비싼지 모릅니다. 하늘에는 용고기라고 그래요. 뭐 용고기가 있나요? 여하튼간에 그렇게 하는데 성경에서는 식용이 금지된 그런 짐승입니다. 레위기 11장에 나오거든요. 그런데 은 여기 80세겔, 이거는 노동자 한 사람의 거의 1년치 품삯입니다.
그리고 여기 비둘기 똥 있잖아요. 화분태. 요거 한 급이면 0.3리터인데 한번 요 정도 되겠나요? 예. 이거는 노동자의 한 거의 20일 보름치 이상 되는 품삯이고요. 그런데 먹을 것이 없어서 나중에는 부모가 자식을 잡아먹는 지경이 되었다. 여러분, 이게 가능할까요? 제가 사역할 때 이런 일이 있었어요. 이거 일일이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이거 잠깐 그래도 한번, 좀 징그러운 얘기긴 한데, 자루에다가요 게를 담았다고 식당 와서 팔아요. 사나우니까 반드시 죽여서 꺼내라고. 무게 달아서 팔잖아요. 가. 그래서 말대로 때리잖아요. 나중에 자루 열면 예, 애가 있었던 게 제가 사역 초기에 있었던 일이에요. 북한에서는요, 어떻게 인육을 먹었냐. 우리 집에 이제 북한 아이 사람들을 많이 데리고 있었잖아요. 같이 살기도 하고 그랬었어요. 야, 이건 안 믿어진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냐. 그랬더니 하는 말, 선생님, 밥 굶어보세요. 눈이 뒤집혀서 사람이 짐승으로 보입니다. 네, 나중에 안 돼요. 나중에. 사실은 이 성경 말씀을 보면서 그게 떠오르는 거예요. 우리 26절 한번 볼까요? 우리 26절, 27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왕이 성위로 지나갈 때 한 여인이 외쳐 이르되 나의 주 왕이여 도우소서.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를 돕지 아니하시면 내가 무엇으로 너를 도우랴? 타작마당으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포도틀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자, 이게 여인이 이 내용을 제 본인만 알면 됐을 텐데 다른 여인을 가리키면서 자초지종을 설명을 합니다. 그게 28절 29절이잖아요. 거기 보면은 여인끼리 서로 자식을 나눠 먹은 꺼내서 이게 말이 되냐고요. 참으로 처참합니다. 사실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왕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이 뭐죠? 예, 옷을 찢고 하나님 앞에 나가야죠. 30절 볼까요? 30절 같이 읽습니다. 30절입니다. 왕이 그 여인의 말을 듣고 자기 옷을 찢으니 그가 성위에 지나갈 때 백성이 본즉 그의 속살에 굵은 베옷을 입었더라. 사실이요, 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이겠죠? 여기 좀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나왔으면 참 좋았을 뻔했는데, 그런데 이 왕의 한 말이 이게 관건입니다. 하나님 앞에 바른 기도한 사람이 이런 말은 할 수는 없지요. 우리 31절 한번 볼까요? 31절입니다. 왕이 이르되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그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이의 벌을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예, 왕으로서는 화가 난 거죠. 아니, 아람 군대가 왔을 때 왜 먹여 보내라고 말했느냐 이 말입니다. 그때 이 아람 군대를 다 진멸해버렸으면 이런 참극이 생겼겠느냐? 한마디로 책임을 엘리사에게 돌리고 그를 가만두지 않겠다고 선언한 겁니다. 자, 이때 엘리사의 모습이 하는 일이 뭐였죠? 32절에 보니까 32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 엘리사가 그의 집에 앉아있고 장로들이 그와 함께 앉아있는데 왕이 자기 처소에서 사람을 보냈더니 그 사자가 이르기 전에 엘리사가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살인한 자의 아들이 내 머리를 베려고 사람을 보내는 것을 보느냐? 너희는 보다가 사자가 오거든 문을 닫고 문 안에 들이지 말라. 그의 주인의 발소리가 그의 뒤에서 나지 아니하느냐. 엘리사는 장로들과 함께 지금 같이 의논도 하고 기도도 했겠지요. 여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엘리사 때문에 아람 왕이 또 쳐들어온다는 거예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다 굶겨 죽이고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게 되었는데 이 엘리사는요, 하나님의 선지자니까 결국 이 재앙이 어디로부터 왔다? 하나님으로부터 왔다. 이렇게 지금 진단을 하고 대처를 하는 겁니다. 자, 여기요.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필요가 없다, 이런 말이었는데 분명 지금 이 내용은 이스라엘의 우상숭배로 인한 징계로 고난을 받는데 왕은 계속 엘리사에게 원망을 돌립니다. 사실 그 아까 보았던 그 굵은 베옷이요, 이거는 회개를 상징하잖아요. 자신들의 잘못을 벌을 받을 것으로 알았던 거죠. 그래서 베옷을 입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도 동시에 원망을 합니다. 하나님도 원망하고 엘리사도 원망을 합니다. 이게 이제 뭐냐면 우리 신자들 가운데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고난 중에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원망, 사람 원망을 한다는 거죠. 물론 그렇게라도 기도하는 것이 안 하는 것보다 낫습니다. 그렇게라도 기도하면 하나님이 만나 주시죠. 변화시켜 주시고, 뭘 변화시키냐면 사람도 변화시키지만 기도도 변화시킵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새롭게 하기도 하셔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가만히 보면서 깨닫는 게 뭐죠? 더 바람직한 것, 원망 없이 기도하는 것. 내 부족함을, 우리나라의 이 패역함을 하나님 앞에 통해 자복하고 회개했으면 더 좋았을 뻔 했지 않습니까? 여기 32절 33절은 장로들과 함께 있던 엘리사가 이스라엘의 왕이 자신을 죽이려고 사자 보내고 왕도 뒤따라오는 것을 알고도 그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아요. 지금 이게 왜 그러냐면 어려움 앞에서 이스라엘 왕은요, 선지자를 죽이려고 사마리아를 에워쌌던 아람 왕처럼 되었습니다. 이게 재앙이 여호와께서 보낸 걸 알면서도 하나님을 기다리지 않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말씀의 귀를 막고 하나님의 도움과 회복을 기다리지로 않기로 하면 이게 뭐냐면 하나님께 나가는 길이 막힌다는 거죠. 자, 드디어 이제 7장 1절 한번 볼까요? 여기 보면 여호람 왕이 사자를 엘리사에게 보냈네요. 자, 사자가 왔을 때 엘리야가 어떻게 대처합니까? 예, 문을 열어주질 않습니다. 예언을 합니다. 우리 1절 같이 읽겠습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예, 하나님은요, 자신의 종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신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만 하면 얼마든지 들을 수 있다. 이거 정말 맞는 거거든요. 열린 마음 가지고 경청하면 이게 되는 거죠. 이 내용을 보는데 왜 자꾸 그 생각이 나나 몰라요. 그때 당시가 어느 때냐면 한국은 이제 IMF 때고요. 북한은 이제 그 직전이었습니다. 그때 너무너무 어려워가지고 사실 심지어는 굶어 죽은 사람이 무덤에 묻히는데 그걸 파가지고 먹는다 뭐 별소리를 다 들었었는데요. 그때 이제 요청을 한 게 있습니다. 북한 중간군에서 인구가 한 5만 되거든요. 좀 도와달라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했던 거는 이제 뭐 저는 평신도 사역자니까 후원을 받은 게 없잖아요. 어떻게 어떻게 해서 밀가루를 이제 한 80톤씩만 좀 보내주면 한 달을 버티겠다고 했는데 밀가루 살 돈이 어디 있나요? 할 수 없이 옥수수 뭐 80톤은커녕 뭐 그때 우리가 한 몇 톤? 한 5톤 정도 사서 보내죠. 이게 이제 나중에 알았습니다만은 중간군 안에 지하교에 있는 우리 할머니 신자들, 그들의 눈물의 기도였어요. 그 응답으로 저희가 했던 거예요. 그때. 나중에 알았어요. 그렇게 하나님을 아무리 어려워도 그 중에 있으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당신의 방법으로 열어가시거든요. 이 엘리사는 성령의 감동이 뭔 줄 알았던 사람이에요. 내 본문에 보면 엘리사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임할 때, 예, 뭐 우레소리가 꽉 나고 뭐 이렇게 들렸냐? 뭐 오랜 시간이 걸렸냐? 아닙니다. 이 엘리사는요, 영안도 열리지만 굉장히 성령에 민감했던 사람 같아요. 그러니까 성령이 주시는 감동을 그 장로들과 함께 있는 그런 자리에서 다 캐치를 해서 나누잖아요.
참으로 영적으로 민감했다. 음성 듣는 일에 굉장히 신속하게 반응을 했다. 여기 엘리사가 예언한 거는 환경적으로 도저히 이루어질 수 없는 예언 아닙니까? 고운 가루 한 스아에 한 세겔이 되고 보리 두 스아에 한 세겔이 된다. 불가능해 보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성취되고 말았습니다. 그 오병이어의 기적. 그렇잖아요. 아니, 5,000명에게 나누어 주라. 예수님의 말씀. 터무니없죠. 여러분 같으면 그 자리에서 예수님이 저기 이 수천 명에게 이 떡과 고기 나눠줘라. 그러면 여러분 하시겠어요? 아니, 성경이니까 그냥 읽고 아멘 하셨습니까? <laughs> 이거 쉽지 않아요. 예. 아니, 고기잡이 큰 노련한 어부 베드로가 실패했잖아요. 밤새 못 잡았잖아요. 근데 그 잡히지도 않을 시간에 던지라고 했는데 던져지겠냐고요. 피곤해서 못하겠다고 그러지. <laughs> 이게 뭐 하는 거냐고 그러지. 말씀에 순종하는 게 이게 신앙생활이거든요. 2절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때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하더라. 엘리사가 이르되 네가 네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참으로 참으로 기가 막힌 담대한 선포입니다. 이게 일어난 일을 선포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림자조차 보이지 않는데 거기서 이걸 선포를 하네요. 그대로 이루어졌죠. 내일 보시겠습니다마는 아람 군대로 하여금 병거 소리와 말소리가 하나님의 큰 군대 소리로 듣게 하셔서 도망가게 합니다. 이게 뭐냐면 이제 자세히 보면 이제 내일 보면 이제 그런 게 나와요. 이 사실 문둥병 걸린 사람들이 아람 군대 적진을 향해서 갑니다. 왜 가죠? 거기 먹을 거 있나 하고 굶어 죽게 생겼으니까. 그런데 그들이 움직이는 소리가 증폭이 돼요. 어마어마한 소리가 <laughs> 나가지고 아람 군대가 혼비백산해서 도망가고 거기에 모든 걸 남겨놓고 가는 그런 장면. 그랬더니 이 소식을 문둥병자가 와서 전했더니 그냥 백성들이 쫓아가가지고 먹을 걸 찾아오잖아요. 그 사이에, 그 와중에 바로 이 사람이 밟혀 죽습니다. 네. 사실이요, 이게 뭐냐면 불신앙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의 역사를 본다는 거예요. 근데 동참하지는 못해요. 왜? 구경꾼이니까. 하나님은요, 종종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상식적으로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을 요구하실 때가 있어요. 이때 말씀을 의지해 순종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고 그 영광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런데 불신앙으로 반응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는 하지만 동참하지 못합니다. 자, 오늘 마무리를 해야겠는데요. 시간이 다 돼버렸네요.
6장, 7장의 역사는 열강에 의해서 포위 상태, 그러니까 전쟁의 비극과 기아선상, 경제 위기 같은 일들, 이런 것들을 총체적으로 지금 이렇게 보여줍니다. 사실 우리에게도요, 옛날에 우리 한국이 꼭 그랬잖아요. 근데 그때만 그랬느냐? 앞으로도 재발 가능성 있습니다. 왜? 우린 북한을 보잖아요. 하나님이 보여주고 계시잖아요. 너무나 똑같아요. 지금 북이스라엘의 상황과 아주 흡사해요. 자, 그렇다면 이 상황의 해결 어떻게 할 것이냐? 예, 오늘 본문의 답을 놓치면 안 되겠습니다. 7장 1절에 다시 가서 보시면 엘리사가 딱 한마디 해요. 어떻게 하라고요? 같이 읽겠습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어떻게 하라고요? 여호와의 말씀을, 요거예요, 요거. 요게 답이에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게 오늘 우리에게 받아들여져야 되고 저 북한 땅에 받아들여져야 되거든요. 예. 자, 그래서 아까 보셨던 33절에 이 재앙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왔으니 어찌 더 여호와를 기다리리요. 왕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 그 내용이 그 속에 있잖아요. 그죠? 어리석은 길이죠. 이것과 엘리사를 오늘 하나님은 대비하셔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이 기도를 하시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예, 하나님, 어떤 상황, 어떤 장면, 어떤 기적이 연출이 되어도 저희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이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절체절명의 상황일수록 주의 도우심을 믿고 믿음으로 행하기를 기대하시는 하나님, 위기의 상황에서 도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알면서도 상황에 매몰되어 탄식과 원망의 불신을 쏟아내었던 것을 회개합니다. 절망적 위기의 상황일수록 더욱 의지하고 간구하길 소원합니다. 말씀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반드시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보고 그 일에 동참하는 경험을 하여 영광을 드리기를 간절히 원하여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